KBS 부산 뉴스특보 코로나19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산에서는 오늘 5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 시각 부산시청에서 진행되고 있는 브리핑을 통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는 5명이며 누계 264명입니다. 172번, 176번, 178번, 181번, 185번, 186번 환자는 완치되어 퇴원하였습니다. 198번 환자는 증상이 악화되어 고신대 병원으로 전원되었습니다. 현재 부산대 병원에 14분, 부산의료원에 68분, 고신대 병원에 1분이 입원 치료받고 계십니다. 오늘 확진된 5분은 모두 부산의료원으로 입원할 예정입니다. 신규 확진자에 대해 간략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 260번 환자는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학생입니다. 자가격리 중 검사를 받고 확진되었습니다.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관련 확진자는 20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261번 환자는 서울에서 생활하시던 분으로 21일 부산의 부모님 댁을 방문하였고 24일 의료기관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검사를 받고 확진되었습니다. 환자는 18일부터 가벼운 증상이 나타났다고 하여 서울에서의 감염이 강력히 의심됩니다. 262번, 263번 환자는 254번 환자의 접촉자입니다. 이분들은 목욕탕에서의 접촉자로 분류되어 어제 검사를 실시하였고 오늘 확진되었습니다. 264번 환자는 257번 환자의 접촉자입니다. 광화문 집회 관련 2차 감염 사례입니다. 추가 확진자가 발생한 목욕탕을 홈페이지에 공개하였습니다. 목욕탕에서는 출입자 명부를 작성하고 계셨지만 CCTV가 없어 영업주에게 한 명의 누락도 없는 명단임을 확인 요청하였으나 영업주께서는 확인을 해주지 않아 접촉자 중 누락된 분을 위하여 업소명을 부득이 공개하였습니다. 부산 진구 가야 스파밸리를 환자와 동일한 시간에 이용하신 분들은 보건소를 방문하여 상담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최근 확진자의 동선조사에서 목욕탕이나 찜질방 등의 장소가 공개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공간 내에서는 CCTV가 없어 밀접 접촉자 파악이 어렵고 또 공간 내의 특성상 마스크를 착용하기 어려운 공간이라 역학조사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실내 운동시설과 같이 운영하는 경우에는 많은 사람이 장시간 동일한 공간에 머물게 되면서 위험이 높아지는 시설이기도 합니다. 8.15 광화문 집회 참가자에 대한 검사는 어제까지 1,018명 이루어졌으며 검사 결과 6명 양성, 나머지 분들은 모두 음성입니다. 지금까지 명단이 통보되신 분 또는 자발적으로 보건소를 방문하신 분 등 총 1,222명의 명단을 확보하였고 이중 검사를 받으신 분은 1,018명이며 검사를 받기로 하신 분은 86명입니다. 현재 연락이 닿지 않는 분은 118명입니다. 광화문 집회 참석자분들은 가족과 공동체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신속히 검사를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부산시에서는 부경보건고등학교 병설중학교 집단 발생 사례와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집단 발생 사례에 대한 유전자 분석을 질병관리본부에 의뢰하였습니다. 그 결과가 오늘 통보되었습니다. 부경보건고등학교 병설중학교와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의 유전자 분석 결과는 지난번 러시아 선박 페트로원 선원에서 나온 유전자 분석 결과와 동일한 GR그룹이었습니다. 부경보건고등학교 병설중학교의 경우에는 페트로원 선박 수리에 참여하셨던 190번 환자로부터 배우자인 183번에게 전염이 되고 183번으로부터 이 학교에서의 감염이 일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 부경보건고등학교의 확진자 3분이 감염력이 있는 기간 동안에 그 사하구에 있는 카페를 방문하였는데 이 카페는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190번 학생의 친척이 운영하는 카페였고 이분들이 방문한 시간에 193번의 확진자의 어머니인 194번 환자가 일정한 시간 동안에 밀접 접촉함이 밝혀짐으로 인해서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까지 감염이 이어진 것으로 저희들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집단 발병의 경우에는 193번의 환자 증상 발현이 193번 환자보다 빨랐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로써 최근 부산에서 집단 발생한 사례는 러시아 선박으로부터 비롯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또 199번 환자가 근무하는 볼트 회사는 선박 수리와 관련된 업체와 거래가 있었다고 하여 이 부분에 대한 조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결과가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해외에서 입국 이후 자가격리 조치 받으신 분은 125명이며 검사는 119명이 받았습니다. 현재 접촉자 1,055명, 해외 입국자 2,792명, 합계 3,847명이 자가격리 중입니다. 어제 의심 환자 검사 건수는 1,061건이며 검사 결과 5건 양성이었습니다. 이상 환자 발생과 관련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황 보고에 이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기자단 공동 질문입니다. 부산시는 광화문 집회 참가자가 44대에 1,486명이라고 추정했는데 행정명령 시한인 어제 오후 6시까지 파악된 1,222명은 모두 대행버스 탑승자인지 궁금합니다.
1,022명에는 버스 탑승자 명단과 GPS 기반한 그 핸드폰 소유자 명단, 그리고 자발적으로 검사를 하신 분 모두 합친 숫자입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대행버스가 아니라 자가용과 KTX 또는 비행기를 타고 다녀온 사람들도 있을 것으로 봅니다. 이 사람들 파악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분들에 대한 구체적 파악은 어렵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고 계십니다.
예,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어제 오후 6시까지 파악한 1,222명 가운데 118명이 연락 두절 등이라고 했습니다. 연락 두절자와 검사를 거부하는 사람을 구분해 주십시오.
일단 지금 현재 저희가 전화를 한 번 하고 전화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검사 거부자라고 분류하지는 않습니다. 3번 이상의 연락 조치를 취한 이후에 본인의 의사가 분명히 검사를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검사 거부자이고 이 부분과 관련하여 분명하게 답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계속 연락을 하고 또 실제로 지금 현재 전화가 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분들을 묶었고 저희가 3번 이상의 연락을 취해서 더 이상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 전화번호와 관련된 수사를 의뢰할 계획입니다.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연락 두절자들의 신원 확인은 어떻게 파악할 것이며 연락 두절자와 진단검사 거부자에 대한 부산시의 향후 조치 계획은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대부분의 분들이 전화를 받거나 또 받아서 검사를 하거나 자발적으로 검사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연락이 되지 않는 분들은 실제로 전화번호가 잘못된 경우들도 실제 있기 때문에 연락을 저희가 최대한 하고 본인이 분명히 검사를 하지 않겠다라는 의사가 분명히 밝혀지면 그 부분과 관련하여서는 행정명령의 위반으로 인해서 고발 조치를 할 계획이고, 전화가 지속적으로 되지 않는 경우에는 실제로 전화번호 소유자에 대한 조사를 저희가 경찰서에 의뢰할 계획입니다.
예, MBC 황재실 기자 질문입니다. 광화문 집회 참석자 가운데 자발 신고 건수를 일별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발 신고 건수는 모르겠고 저희가 자발적으로 검사한 건수는 저희가 명단을 받아서 전화하기 전에 검사하신 분들을 말씀드리면 18일 날 94분이 검사를 받으셨고 19일 날 121분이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20일 날 164명, 21일 날 161명입니다. 22일부터는 저희가 전화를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전화를 받고 오신 건지 아니면 자발적으로 오신 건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여기 숫자가 550명인데 부산의 경우에는 저희가 카운트를 해보니 확진자 6명 중에 보건소에서 검사를 해서 확진되신 분이 3분이고 3분은 일반 의료기관을 이용해서 본인 부담으로 검사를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확진되기 전에는 저희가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파악하지 않는 많은 분들도 검사를 받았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황재실 기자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연락 두절 등으로 표기된 118명 가운데 검사 불응 인원은 몇 명인지요?
지금 아직 이 부분은 저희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며칠에 걸쳐서 전화를 하고 본인의 의사가 분명히 확인되는 경우에 불응자로 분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불응자로 명확하게 분류되신 분은 없습니다.
예, 국제신문 박정민 기자 질문입니다. 광화문 집회 참가자 검사 시한이 8월 24일 18시였습니다. 아직 연락 두절 등 미확인 인원이 많은데 구상권 청구 기한 시한을 연장할 방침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가 24일 6시로 했고 이후에 본인이 고의적으로나 의도적으로 검사를 받지 않았던 것이 확인될 경우에는 이거와 관련된 법적 조치를 할 계획이지만 인지하지 못했던 사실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를 할 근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상황들을 조금 더 지켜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박정 기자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광화문 집회에 참가했으나 검사받지 않고 코로나19에 감염도 되지 않은 참가자에게는 어떤 조치를 취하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본인이 광화문 집회에 참가했다는 사실이 먼저 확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검사를 받지 않았다는 사실도 확인이 되었고 두 조건이 맞았을 때 본인이 고의적으로 검사를 받지 않았음이 확인되면 법적 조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이 확인되지 않는 사안에서 우리가 막연히 조치를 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산일보 박혜란 기자 질문입니다. 경찰에서 GPS 기반으로 파악한 광화문 집회 참가자 수는 집계가 끝났는지요? 끝났다면 신원 전달받았습니까?
예, 이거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기지국 기반해서 받은 명부는 모두 640명입니다. 이 중에 저희가 번호가 중복이 되거나 또는 버스 그 탑승자 명단과 겹치는 경우 또한 대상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타 지역에 있는 분들이 명단이 온 경우도 있고 또 가끔은 기동대의 번호가 저희들한테 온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번호를 다 빼고 나니까 실제 대상자는 318명이었습니다.
YTN.
네, 브리핑 중간에 화면 연결 상태가 잠깐 고르지 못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브리핑에서 보신 대로 부산에서는 5명의 코로나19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특히 부경보건고 병설중학교와 부산기계공고 집단 감염이 러시아 선원발인 것으로 부산시 보건당국이 확인을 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슬 기자, 오늘 추가 확진자 어떤 사례들인지 다시 한번 짚어주시고요. 또 광화문 집회 참석자들에 대한 검사 현황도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방금 브리핑에서 들으신 대로 오늘 부산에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은 5명입니다. 한 사람은 부산 기계공고 학생으로 자가격리 중에 검사를 받았고요. 한 명은 서울에서 생활하는 사람인데 부산 부모님을 만나러 왔다 의심 증세가 있어서 검사를 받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건당국은 증상 발현 시점 등을 볼 때 서울에서 감염됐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 3명은 모두 접촉자입니다. 한 명은 광화문 집회 참석 확진자의 접촉자고 2명은 254번 확진자의 접촉자입니다. 부산에서 광화문 집회 2차 감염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신규 확진자 5명이 추가되면서 부산 전체 확진자는 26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어제 저녁 기준으로 광화문 집회 참석자 가운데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은 사람은 720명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밤사이에 검사받은 사람의 숫자가 크게 늘어서 오늘 오전 기준으로 모두 1000여 명이 검체 조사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이 가운데 기존 양성 판정자 6명 외에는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부산시가 집회 참석자들에게 의무적으로 검사를 받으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시한이 어제 저녁 6시까지였고 이후 검사를 받아서 확진 판정을 받으면 구상권을 청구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아마도 행정명령 시한과 맞물려서 검사 인원이 크게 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까지는 연락이 두절된 집회 참가자도 230여 명이었는데 그 숫자도 줄어서 현재 기준으로 110여 명입니다. 그리고 부산시 보건당국은 질병관리본부에 이 부산의 집단 감염에 대한 유전자 분석을 의뢰해서 결과를 받았는데요. 부경보건고 병설중학교 집단 발생과 부산기계공고 집단 발생 사례에서 모두 러시아 선박의 선원에서 나온 결과와 동일한 GR그룹으로 유전자 판정이 나왔습니다. 결국 러시아 선원발 집단 감염이 부산의 지역 감염으로 이어졌다는 게 확인된 셈입니다. 부산시는 또 199번 확진자가 근무한 선박 공구업체와 관련한 이 집단 감염도 러시아 선원발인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에서 KBS 뉴스 이이슬입니다.
네, 부산에서 오늘 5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나왔다는 소식 뉴스 특보로 전해드렸습니다. 폭염과 코로나 재확산 속에 또 강력한 태풍마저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수선할 때일수록 더욱 집중력을 가지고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서 코로나 재확산 반드시 막아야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 이후 특보와 정규 뉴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